오늘 방제 다이아 3 top laner로 하려다가 그레이브즈 장인을 꿈꾸기로 했어요.
나 지금 파카한테.
아니 top 그레이브즈 이상한 픽이라뇨. 이거 지금 meta pick이에요.
파카님 결국 탈출하지 못하면 그들과 하나.
Meta pick. 좀 메타대로 가. 어? 거스르지 말고.
이 흘릴 시간도 없어.
아니 라인 좀 센데?
골치 아프고.
야 제발 이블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와서 그 뭐야 굳이 그 걔한테 들이박는 거야? 정글러들은 top에 한번 받고 나면 꼭 bottom으로 가는 버릇이 있어. 아주 못된 버릇이 있어요. 아주.
치고 화이트 블루 간지나게 외치면 10,000원.
네! 아 제발! 아 억까야 억까! 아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도 한번 당해봐라 제드야.
덤벼봐.
선생님 그거 아시나요? 착지 무기급으로 강력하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우리 팀인데요. 저도 알아요.
아요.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좋은 것 같나?
아 자르반 또 올 것 같은데?
파카 이제 진짜 갈 때까지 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20타운천에서 지네.
후.
좋은 물고기지.
다음 템은 우모 가시나요?
아!
티모라서 티모 메타 인가요?
승우다! 아 고마워 고마워.
그분은 좋은데 공육이 하시네요. 힐.
아니 정글이 그러고 갔는데 이건 탈주 안 한 것만 해도 상위 1%예요. 아니 이거 <laughs> new meta 아니에요. 지금 메타예요 meta. 다 성장 따라왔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가 안 나갔어.
적에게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아니 이블린이 그렇게 하고 갔는데 상대 정글이 top을 파니까 이게 아무것도 못해.
찬호 배려하지 말고 잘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사람 못하고 지는 거 컨셉인데 몰랐을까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커요.
이번 판에는 그러면은 정글을 배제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살짝 정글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top laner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이번 판.
랄로는 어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골치 아프구만.
사라지는 미니언 다 들어가는 팀원 멘탈.
야, 나 왜, 야, 나, 야, 인베 안 된다고 나 생존ping 찍는 건 뭐야? 아니, 그리고 인베로 그 뭐야, 꼭 이득을 보고 시작하려는 그 마인드도 살짝 괘씸해. 텔 안 타도 되지?
퍼스트 블러드.
그레이브즈도 조만.
제이스, 내 흠나 기발 유지력 이거 어떻게 뚫을 건데? 와, 진짜 루트 억지로 짠다, 억지로 짜, 어?
이 새끼는 남이 라인 먹는 맛인데 자기 라인 있으니까 맛없네.
잡아놓은 물고기지.
<laughs> 기다려봐요. <laughs> 그 남의 라인도, 아, 야, 리신아! 아, 진짜, 씨. 야, 몇 분 캠핑한 거야? 얘 여기서 6렙 찍었어. 아니, 아. 아, 근데 방금은 내가 흘려야 되는 자리인데 이건 너무 당해줬다. 아니, 솔직히 아직도 있을 줄은 몰랐음.
뛸 시간이
야, 리신아! 니 정글을 살아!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뭐, 제이스가 키우는 개야?
그걸 할 줄 알면 사사가 아니겠죠.
그렇지!
이 정도 팬미팅이면 상암 가득 채우는 것.
진짜 나는 서포터밖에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네가 최고야.
뛸 시간이 없어.
어? 응, 안 돼. 땡. Thank you. 야, 노플, 노플, 진짜 노플임.
가버렸?
중입니다.
리신 억지 top갱을 한 죄 달게 받아라. 너는 안되겠어. 징수 일시불 on.
적을 처치.
어쭈 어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땅 땅, 땅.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총에 맞으면 죽어.
적을
<laughs> 아, 우리 그레이브즈 이 깡통이고 아주 아주 훌륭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
사람은 총에 맞으면 죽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 좋네 그레이브즈. 어? 크랭크 good. Carry. S 플러스 등급까지.
미니언 생성까지
다음 루시안 하면
루시안 자기
30초 남았습니다.
조합 파괴에 대해서 팀원들이 개 싫어함.
W2에 패시브 돌던데 맞아.
아니 니들이 어? 이블린, 에코, 카서스, 마스터이, 비에고 하는 건 괜찮고? 제발 그렇지! 아니 난 진짜 서포터랑 할 때 제일 갱킹이 잘 됨. 이게 살짝 마인드 차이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온전히 이제 supporting만 하려는 이제 서포터의 마음가짐과 이 뭐랄까 탐욕이 들어간 정글러들의 갱킹 마음가짐, 이것 때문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정글 아이템이 또 이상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아 mana가 mana 제발 mana야 좀 차. 아니 비스켓 안 먹었으면 아씨.
적에게
아 야! 아니 타워 뒤에 숨어. 아 그레이브즈 top 뛰는 거 아니야? 아
적에게
아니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글들이 라이너를 다 패고 다니는 게 이게 게임인가 싶네. 이거 금단에 정수 스킵하는 템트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해야 돼. 금단에 그거 해야 돼. 이게 진짜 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자식이! 아니, 이시 어떻게 살았냐? 아, 됐어, 됐어. 캐리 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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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뭐야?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방금 킥 왜 안, 야, 연막으로 킥 씹은 거야, 그러면? 아니, 저게 이런 상태야? 뭘 아껴, 임마. <laughs> 니가 발작이해? 아니, 진짜. 따당.
전장의 지배자.
바론 빨리! 달려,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내 텔 썼어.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 아니 얘네 집으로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걸어서 오는 줄 알았어요. 아. 가나요? 지금! 오! 어, 나이스!
Triple kill.
유명해질
Quadra kill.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되나? 야, 억지로 쑤셔 넣으면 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가버렸?
더블 킬. 마무리. 소환사가 게임을
캐리! 아, 오랜만에 top 루시안으로 이긴 것 같네. 아, 리신 잘하더라. 버스 같은데 루시안 S 플러스 등급을 달성했습니다. 진짜 억까도 보고하세요. 라이엇이 인정했는데.
파카는 캐리밖에 안 해.
캐리 아니야, 사일러스야. 그래도 이 묵묵히 만년설이 잘 돌려줬어. 난 봤어. 어? 뭐?
개판놈들 변호인 줄 아면 같은 번호
해달라는 거 아니었어?
안 하는 불법 체류자들 다 쫓아내고.
그럼 T1 할래? 신지드 대 티모의 독대결 딱 걸렸어. 이 이독 제독이란 말이 있거든요. 신지드의 독을 내 독으로, 내 독침으로 이제 제압하는 거죠. 줄게 많이야. 장인이야. 이거 허허.
보고 드립니다.
자, 상대 신지드가 있다. 그럼 무조건 여기에 있어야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왔구나, 이 귀여운. 야야야야야!
네.
애야, 아니, 야, 씨, 이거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어지럽네, 진짜로. 야, 좀 신사적으로 해, 얘들아. <laughs> 아유, 어디서 본 건 많아요. <laughs> 서순! 노플이요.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이게 좋잖아.
둘, 셋, 넷.
<laughs>
신속히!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이독 제독이거든. 이게 독에도 등급이 있어요.
좀 따가울 거야.
티모도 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줘.
학살 중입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더 밟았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안 돼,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새 시작을 하는 거야.
출동 준비 완료.
오, 야, 이거 왜 안 맞았어, 방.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칸 궁 빼서
더블
조조됐는데? 그렇지! 알 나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이 알을 안 밟아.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더 안 되나요? 제발 내 알 좀 밟아줘! 그러와니 안 돼! <laughs>
보고 드립니다.
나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니달리 노플, 아. 아니 잠깐만, 루시안 수은장식 뒤에 헤르메스의 발걸음 이 녀석한테 매기면 안돼. 독침. 판테온 W 날아올 때 매기는 게 베스트예요 지금은. 어? 아, 너무 빨리 나왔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안돼 우리? 이거 사용인데? 야, 우리 스마가 없어. 그냥 걸어야 됨 이거. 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야, 리산드라야, 아무도 안 시켰어 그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가 한 거야. 와, 진짜 우리랑 사고가 달라, 사고가. 이번엔 뭔가 뺏길 것 같은데 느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버렸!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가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누가 잘했지? 묵묵히 딜을 넣은 이즈리얼? playmaking을 맡았던 사일러스? 게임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 트롤 서포터. 좋았어. 방풀 누가 했음? 에휴. 저부샘.
공연 끝나고 서치.
어? 아니 야, 내가 실력 그래프 1등 아니야?